안녕하세요. 졸업작품 이에서 삼 분반 일 조 발표를 맡은 김수현입니다. 저희는 deep clustering 기반 씨비엠아이알을 이용한 환자 교육용 모바일 플랫폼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동기입니다. 일반적인 의료 영상 검색 시스템은 의사들이 대상입니다. 특히 임상은 증거 기반의 학문이기 때문에 이런 검색 시스템은 주로 병원 내의 유사한 기증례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찾고자 하는 증례에 대해 정의한 키워드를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은 숙련자가 아니라면 사용하기 어렵고 또한 비의료인은 접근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환자가 이런 시스템에 접근이 가능하다고 해도 의료 영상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어느 키워드로 검색을 해야 할지 갈피를 잡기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 키워드가 아니라 아예 이미지 그 자체를 query로 넘기고 그와 유사한 이미지와 그 이미지의 임상 정보를 보여준다면 의료 영상에 대한 지식이 없는 환자도 손쉽게 관련 정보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미지는 이미지를 설명한 텍스트보다 더 직관적이고 풍부한 컨텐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상하는 장기에 대한 모양이나 장기들의 배열, 조직 모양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의료 영상에 대해 지식이 아예 없는 환자에게는 영상의 어느 부분이 무슨 장기인지만 알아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장소에 구애받지 않도록 모바일 기기에서도 의료 영상을 열람하고 검색할 수 있다면 더욱 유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료 영상에 익숙하지 않은 환자가 이미지를 통한 retrieval로 query 이미지와 result 이미지를 비교해보면서 query 이미지의 어느 부분이 어느 장기인지 손쉽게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용 모바일 플랫폼을 구현하기로 하였습니다. 전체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버에는 팩스와 retrieval 알고리즘이 존재하고 모바일 DICOM viewer에서 서버에 접근해 비슷한 이미지를 검색합니다. 다음 상황을 가정해 봅시다. 한 환자가 다음의 DICOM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봤을 때 이게 어떤 장기인지 바로 아시겠나요? 아마 관련 지식이 없다면 잘 모르실 겁니다. 이 환자도 여러분과 마찬가지인 상태로 이게 뭔지 궁금해서 이 플랫폼을 사용하게 됩니다. 사용자가 검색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모바일 viewer에서 load하면 모바일 viewer는 query 이미지를 서버로 보냅니다. 서버는 query 이미지의 feature를 뽑아내고 미리 저장되어 있는 다른 이미지들의 feature들과 비교를 해보며 어느 이미지의 feature와 유사한지 찾아냅니다. 서버는 유사하다고 판단된 이미지와 그에 대해 사전에 labeling된 정보를 모바일 viewer로 보냅니다. 모바일 viewer는 result 이미지와 그 이미지에 대한 labeling 정보를 같이 보여줍니다.
이렇게 된다면 환자는 본인의 이미지와 result를 비교하여 유사한 부분을 찾고 result의 labeling 정보를 보며 본인 데이터에 대한 레이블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테스트하기 위해 저희는 쓰리디 아이알캐드 dataset을 사용합니다. 이 dataset은 스무 명의 환자의 복부 씨티로 다섯 명의 건강한 사람들의 씨티와 간 종양을 가진 열다섯 명의 씨티 스캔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dataset에는 장기에 따른 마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result로 나오는 결과에 GT 마스크를 더해서 어느 부분이 어떤 장기인지 표시해주는 등의 정보를 줄 수 있습니다. 이제 구성 요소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검색 알고리즘입니다. 씨비엠아이알은 Content Based Medical Image Retrieval의 약자로 의료 분야 이미지의 비주얼 컨텐츠를 기반으로 하는 검색 방법입니다. 씨비엠아이알은 기본적으로 이런 형식을 가지며 크게 오프라인과 온라인 부분으로 나눕니다. 오프라인 부분에서는 기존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이미지로부터 feature를 미리 뽑아놓는 과정을 수행합니다. 온라인 부분에서는 입력받은 query 이미지로부터 feature를 뽑아내고 이를 이용해 오프라인에서 뽑아놓은 feature들과 similarity를 비교한 뒤 가장 유사한 이미지를 찾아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feature extractor와 similarity measure입니다. 이 부분에 따라 검색 성능이 크게 달라집니다. 먼저 similarity measure에 대한 설명입니다. 다양한 method들 중 후보로 Euclidean similarity와 cosine similarity를 선정했습니다. Euclidean similarity는 Euclidean 거리를 구해서 두 벡터의 유사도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Euclidean 거리는 기, Euclidean 거리는 기하학적으로 볼 때 두 점의 직선 거리를 구하는 것입니다. Cosine similarity는 두 벡터 간의 코사인 각도를 유사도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Cosine similarity에서 값이 일에 가까울수록 유사도가 높습니다. Feature extractor로는 deep clustering approach를 사용했습니다. Deep clustering은 dataset에 대해 레이블 없이 학습할 수 있는, 즉 unsupervised learning으로 학습하기 위해 고안된 방법입니다. Deep clustering의 concept은 convolutional network의 구조 자체가 인풋 자, 인풋에 대한 사전 확률을 준다는 것에 있습니다. 즉, 모델의 구조적 강점을 극대화시켜 입력 데이터에 대한 라이, 레이블을 따로 필요로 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unsupervised 방식이 보통 annotation이 잘 없고 annotation에 큰 비용이 따르는 의료 데이터를 다루는 데 적합하다고 판단하였고 deep clustering을 feature extractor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무작위로 초기화된 convolutional network의 결과를 K-means 알고리즘을 이용해 clustering하고 이를 통해 얻은 centroid matrix로 pseudo label을 만들어 마치 supervision 같이 training합니다. Pseudo label은 다음 수식을 통해 구하게 됩니다.
실제 feature extractor로는 여기서 훈련된 ConvNet을 가져다가 사용합니다. 저희는 DeepCluster 저자 측에서 제공하는 pre-trained DeepCluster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ResNet 오십 아키텍처를 이용하고 ImageNet을 데이터베스, dataset으로 사용하였고 팔백 epoch 정도 training한 모델입니다. Pre-train 모델을 저희가 가진 dataset에 맞추기 위해 fine-tuning 과정을 거쳤습니다. Fine-tuning 케이스로는 그냥 pre-train 파라미터, freeze 없이 training한 파라미터, layer 사 점 일 전은 freeze 시키고 training한 파라미터, layer 사 점 영 전은 freeze 시키고 training한 파라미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Batch size 육십사, epoch 백으로 훈련시켰으며 이 트레이닝 자체가 명확한 지티가 있는 것이 아니고 다른 이미지들과 구분 가능한 feature를 뽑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dataset을 two fold로 나누어서 각각 트레이닝, 테스트로 사용하며 cross validation 해보, cross validation 해보았습니다. Testing에서 이 프로세스가 유사하다고 판단한 이미지가 실제로 유사한지 검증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query 이미지와 결과 이미지가 얼마나 유사한지 판단하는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 기준으로 dataset에서 제공하는 장기별 마스크를 이용했습니다. 여러 장기 중 어느 정도 비중 있고 특징이 있다고 판단되는 동맥, 뼈, 신장, 간, 폐, 비장 총 여섯 개 장기를 선정하였습니다. 그래서 두 이미지의 유사성을 판단할 때 두 이미지 모두에 이 장기가 존재하는지 아니면 query에는 장기가 존재하지만 result에는 없는지 등을 판단하면서 다음과 같이 장기마다 confusion matrix를 구성하고 이를 이용해 precision, recall과 에프원 스코어를 계산합니다. 결과입니다. 두 fold의 에프원 스코어를 평균 낸 결과 cosine similarity가 Euclidean similarity보다 전반적으로 결과가 좋았습니다. 게다가 케이스 D일 때 제일 좋은 결과를 보였기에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케이스 D로 훈련된 네트워크와 cosine similarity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이미지를 뽑아봤을 때 유사한 순서대로 영 번째부터 백 번째씩 증가시켜 칠백 번째로 유사한 이미지까지 나열한 결과를 보시면 육안으로 판단했을 때도 유사도가 높을수록 장기의 위치와 유사한 이미지를 뽑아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플리케이션에는 크게 DICOM viewer 기능과 이미지 서치 기능이 있습니다. 어느 기능이던 처음에 File Explorer를 이용해 모바일 단말 내에 저장되어 있는 DICOM 파일을 보여줍니다. DICOM 파일은 쓰리디 볼륨이지만 저장할 때는 투디처럼 한 장씩 저장됩니다. DICOM viewer는 이 DICOM 이미지들 중 한 장만 선택하더라도 같이 묶여있는 다른 파일들을 함께 load합니다. 이 DICOM들은 seeker bar를 통해 앞뒤로 넘겨볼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내에서 DICOM 파일을 다루는 데는 Imevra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습니다. Imebra는 다양한 플랫폼에서 DICOM 파일을 다루는 데 도움을 주는 라이브러리로 DICOM file reading, file processing, 팩스 통신까지 지원합니다. Diagnose 화면으로 들어가면 선택한 DICOM 파일들을 볼 수 있는 viewer가 나옵니다. DICOM 파일, 특히 씨티의 경우 특정 장기마다 일정한 영역의 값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lookup table을 조작해서 특정 장기를 더 강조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DICOM viewer의 필수 기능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 역시 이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Window 버튼을 누른 뒤 세로축으로 스크롤을 하면 window center의 값을, 가로축으로 스크롤하면 window width의 값을 조정합니다. 또한 특정 부위를 자세히 볼 수 있도록 줌 기능과 panning 기능 역시 제공합니다. 서치 화면으로 들어가면 원하는 이미지에 대해 검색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Seeker bar를 통해 검색하기 원하는 이미지를 지정하고 서치 버튼을 누르면 서버에 연결되어서 위에서 설명했던 대로 retrieval을 수행하고 유사하다고 판단된 DICOM 이미지를 받아 다음과 같이 화면에 보여주게 됩니다. 검색의 대상이 되는 파일들은 PACS 서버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팩스란 Picture Archiving and Communication System의 약자로 의료 영상의 저장, 판독, 검색, 송수신 등을 통합적으로 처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PACS 오픈소스 중 워싱턴 의대 엔알지에서 제공하는 오픈소스 프로젝트인 엑스넷을 사용, 엑스넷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팩스와 retrieval 알고리즘 연결, 암호화 부분에 약간의 어려움이 있어서 우선 서버의 파일 시스템으로 팩스를 대신해서 retrieval 알고리즘을 연결해 두었습니다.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데모입니다. 먼저 Diagnose입니다. 다음과 같이 어플에 접속합니다. Diagnose, Diagnose를 선택하면은 다음과 같이 파일 explorer를 통해서 원하는 DICOM 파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eker bar를 이용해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Window를 선택한다면 가로 스크롤을 통해서 window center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로 스크롤을 통해서는 window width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줌, panning을 선택한다면 이미지를 줌하고 이미지를 panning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earch입니다. 마찬가지로 DICOM 파일을 선택하고 검색을 원하는 이미지를 seeker bar를 이용해 찾습니다. Search 버튼을 누르면 모바일 단말에 띄운 DICOM 이미지를 서버로 보냅니다. 서버에 도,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서버에 있는 retrieval 코드입니다. 이 retrieval 코드를 실행시키면은 feature를 뽑고 similarity compare로 가장 유사한 다른 이미지를 찾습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찾고 서버에서 유사하다고 판단한 이미지를 다시 모바일 단말로 전송합니다. 전송이 완료되면 모바일에서 유사한 DICOM 이미지가 뜨게 됩니다. 이 이미지 역시 seeker bar를 이용해 앞뒤에 다른 이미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query 이미지와 result 이미지가 상당히 유사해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앞으로 겨울방학과 졸업작품 삼에서는 PACS 데이터베이스에 대해 제대로 구축 및 알고리즘과의 end-to-end 연결을 수행하고 파일 암호화 부분을 보충해 보안을 강화하는 등 온전히 모바일 기기와 팩스를 이용한 연결로 바꿀 것입니다. 또한 현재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은 retrieval 결과에 대해 단순히 DICOM만 보여주는데 이 education적인 부분을 살리기 위해 dataset에 존재하는 organ GT mask를 오버랩해서 보여주거나 이미지에 존재하는 장기에 대한 정의를, 정의를 검색해서 같이 보여주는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